이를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찰 아직도 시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명패를 달지 않은 채 시민들을 구타하고 연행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민중의 몽둥이입니다.
저희는 명 받은 대로만 행동하니까요.
아니, 명을 받고만 하고 우리가 범죄자라면 범죄자는 저기 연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길을 열어주셔야죠. 시민들 발을 묶어놓고 이게 뭐, 뭐 하는 거예요?
명령 받은 대로 하는 겁니다.
어느 분이 명령하셨어요?
이거 길을 왜 막는 거야?
여기 지하철 막으라고 어느 분이 명령하셨어요?
길을 왜 막는 거야? 지휘관님!
저희가 범법자라면 아니 저희가 범법자라면 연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길을 열어주셔야죠. 저희가 범법자라면 아니 저희가 범법자라면 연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범법자라면 아니 저희가 범법자라면 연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길을 열어주셔야죠.
지휘관님! 지휘관님, 사법경찰 정복으로 빨리 바꾸세요. 최종 빨리 정복으로 바꾸시라고요.
예? 어느 분이 명령하신 거예요? 지금 저기가 범법정 야후당 국회의원들부터 먼저 다 잡아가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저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아니, 저한테 말씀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명령을 받으셨다니까.
경찰인가 증명시켜주세요. 사법경찰 찍어주세요.
맞아요.
사법경찰이 어느, 어느 분이에요? 그거 찍었어요.
제 찍어요. 제 꼭 찍어요.
아니, 그분 찍었어요.
국가인권위원회 가야 됩니다. 이거. 아니, 어디서 지금 사법경찰. 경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경찰인 거 증명시켜주세요. 아니면 정복으로 바꾸든가. 아니, 저 사법경찰이 찍으면 안 된다고요. 정복으로 바꿔달라고요.
아니, 찍으면 안 되는데 사복을 입고 찍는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기를 해야죠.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에는 사법경찰이 집회 현장에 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찰은 사복을 입고 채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경찰은 사복을 입고 시민들을 연행하고 시민들을 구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라 민중의 몽둥이입니다.
지금 어디쯤이에요?
경찰 아니야? 뭐야? 자기들이 시킨 거지?
나오는 출구라고 말합니다.
여기가 지금 어느 출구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해치마당이라고 써 있는데요. 지금 출구 입구 해치마당, 해치마당.
이 불법 경찰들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쪽이 어느 쪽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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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영아, 엄마 어디 있어? 야, 저로 나가자.
사람 다친다! 폭력 경찰 물러가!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앞에 갑시다.
알겠습니다.
나갈 수 있어요.
지금 거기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행사를 못 열고 있어요.